빠빠이. 어, 손 이렇게 하는 거 아니야? 아, 뺐구나. 응? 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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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. 오, 일어났어. 응? 일어났어. <laughs> 잘 걷네. 오, 이리 와. 잘 걸어요?
계약서에 저거 써야 돼.
m 앞 2시 방향 우회전입니다.
야외에 주차하는 건가?
잠시 후 좌회전입니다.
저긴가 본데, 오빠. 음. <laughs> 어, 욕조도 있다. 오, 화장실 깨끗하네. 이런 미다지식이네. 딱 비즈니스 호텔 느낌이다. 어, 오빠 그래도 내가 생각한 것보다는 넓어.
응.
어때?
좋은데?
그치? 뷰는 이렇습니다. 이거?
이건 뭐야?
결제가 완료되었습니다. 카드.
아, 이거 또 끝내면 안 좋나 보네.
어, 진짜?
네, 저거 하나 먹으러 갈게.
그러니까. 근데 여기 살찌겠다.
응, 다 부으면 안 되겠는데?
응, 그러네. 정자가 있네. 정자 있다.
사람 많다. 겠지요. 에, 산 건가? 지난번에 내가?
유리가 사왔지. 마트 장부 장.
그치? 오! 음.
던지는 것 이런 것들도 되게 신기해하고 되게 예쁘게 보이는 일단처럼. 해당 출연료처럼. 저는 쉽게 말하면 프리랜서.
와, 어머! 너 여자아기 됐다.
꽃단장하고 있었어요.
맘마 먹고 있었어?
네네, 덕분에 잘 쉬었습니다.
그래, 그래.
고생 많으셨어요.
로아!
아니야, 아니야.
고생이야.
로아가 있잖아.
엄마! 아이고, 아이고. 이거 뭐야? 어, 이거 뭐야?
맛있는데 이거?
응. 응?
그렇지, 그렇지. 계속 먹어.
이리 와. 이리 와. 이리 와.
곰 세 마리가 한 집에 있어. 아빠 곰.
<laughs> 로아? 이리 와. 저기. 드리러 갑니다. 응? 응? 로아, 이게 뭐야? 안녕? 아? <laughs> 어색해? 어? 냠냠? 다 먹었어? <laughs> 로아 옷 입어보자. 역시 크구나. 응? <laughs> 아이고, 아이고. 바지랑. 아이고, 아이고. 먹으면 아니 돼요. 만세. 다시 만세. <laughs> 알았어, 알았어. 응? 너무 귀엽다. 응? 귀엽죠? <laughs> 아이, 너무 귀엽다. 로아 이거 너무 귀엽다. 이거 제일 귀엽네.